7번에서는 세로의 길이가 가로의 길이보다 2cm 더 긴 직사각형. 그러면 세로의 길이, 가로의 길이가 있는데 세로가 가로를 x라고 놨을 때 가로보다 이만큼 더 길다라고 했으니까 대강 이런 식의 사각형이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줄 수 있죠. 얘 넓이가 143이다. 그럼 직사각형의 넓이라는 것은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해주면 넓이가 되기 때문에 이에 마찬가지로 식을 세워보면 가로 x 곱하기 세로 x 플러스 2는 넓이 143이다. 가로 세로를 각각 구하여라. 방정식을 요거를 풀어보면 되겠죠. 전개해서 x제곱 더하기 2x 143을 넘겨요. 마이너스 143은 0. 그럼 143 같은 경우에는 143은 11 곱하기 13밖에 없어요. 얘는 소인수가 11, 13이니까 그냥 그렇게 쪼개주면 되죠. 그래서 x-11, x 플러스 13은 0이다. 그러므로 x는 11 또는 x는 마이너스 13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길이라고 했으니까 x는 무조건 자연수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3은 불가능한 값이고 길이가 마이너스가 될 수는 없으니까 무조건 x는 11. 그러면 가로에 해당하는 값이 11cm가 되겠고 세로는 이거보다 2cm 길다라고 했으니까 2를 더해서 13cm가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